그 말이 사실이라면 부정선거로 대통령 당선이 취소될 수도 있는 엄청난 사건입니다. 당일 영화 가족들에게 이런 비밀을 알려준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맨 처음에 요한이 그 사람이 우리 집 집에 갖고 뭐 이래. 요한이가 다 들어댕겼어. 우리가 뭘 아나. 노는 변호사도 다 만났지. 그런데 다 찾아댕겼어.
아, 그러면 요한 씨가 다
다 연락해줬지.
보여주세요.
안 돼. 재방송 없어.
아, 빨리요.
우지!
<laughs> 어제 차 어디다 댔더라?
헐. 대박.
찾아봐야 돼.
내 차 타자.
아, 싫어. 너 운전 해서 싫다고.
아, 운전 안 하니까 타자.
싫어.
내 차 탈 땐?
신차장.
맘스터치 간 거야?
맘스터치?
엄마의 손길?
<laughs> 바보 아니야? <laughs> 내 차 저기 있다.
그러면 세트를 시키자.
세트 3개에 그거 하나 시켜.
훈씨.
네.
요요 챔피언십은 어떻게 됐나요?
보시다시피.
네. 챔피언이 되었나요?
완전 챔피언이 됐습니다.
이야, 요요가 시계 와버렸네.
노래 좀 넣어주세요. 빰빰빰빰빰빰빰.
챔피언.
아, 이거 봐주시면 돼요.
오, 아름답다.
<laughs> 뭘 아름다워요. 역겹다.
여기는 맘스터치고요. 저희는 햄버거를 먹으러 왔는데
아, 빨리 햄버거 좀 줘요. 아, 빨리.
<laughs>
빨리 주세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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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잔.
와, 이게 뭐죠?
너는 이거, 너 네가 샀으니까 너는 콜라 하나. 재웅이랑 콜라다.
보고 싶고 또 행복.
와, 냄새 엄청 죽이는데? 역시 먹어본 자가 맛을 안다니까.
훈씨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노래가 나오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저씨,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시키지 마요 지금.
아, 예, 알겠습니다.
아까 그 카메라보다 더 빨리 뛰려고 <laughs> 달리던 분 아닌가?
<laughs>
말 시키지 마요 지금.
<laughs> 진짜 바보 새끼.
그럼 맛있게 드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뜨거워요? 여긴 왜 왔죠?
너가 먹자고 해서.
끄자. <laughs> 여기 조용한 카페잖아. <laughs> 그래서 돼지 새끼야.
훈씨 여기 왜 왔죠? 와, 자몽에이드에 자몽이 꽂혀있네.
와, 내 아내가 이거 보면 좋아하겠다.
그죠?
너는 이거 이렇게 같이 봐줄 이성 친구 없니?
공공지진, 공공지진, 공공지진.
없어. 와, 인생 사진, 인생 네컷. 저게 뭐죠? 훈씨?
뭘. 아니 재홍아, 너는 찍을 사람이 없잖아. <laughs> 그러니까 저런 거 보면 안 돼, 임마. 현금 있냐, 현금? 내가 붙여줄게. 좀 빌려줘.
저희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오락실이요.
키오파 또 떠야지. 키오파 떠야지.
노재홍 씨랑 놀아드리려고요.
저 왜 놀아주는데요?
이 새끼가 여자친구가 없어서요. <laughs> 계속 놀아달라잖아요.
존나 고맙다. 고맙다.
빨리 와, 이 솔로 새끼야. <laughs> 아, 우리 빨리 아내 만나러 가야 되는데 너 여자친구 만나러 간다며.
고맙다.
우리 지금 뭐 하고 있냐 이게 지금.
고맙다. 역시 나는 인복이 참 많은 것 같아. 개새끼들아.
야, 너 내가 좋아하는 샤오루, 좋아하는 드라이어. 야, 키 한번 확인하고 가자. 멀리 멀리 가자. 멀리 가자, 멀리 가자. 키 확인하자.
됐어? 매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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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너게. 아니 끝까지 이기려고 저 새끼가.
자비란 없다. 자비란 없다.
아 뭐야 얘는. 뭘 했는지 모르겠어.
우.
아, 저게 저렇게 된다고?
오!
가자, 가자.
이제 뽑을 수 있어. 이제 뽑을 수 있어. <laughs> 우리 온이 따라하는 거야.
원훈이는 거기 살아.
밖에서 징징대기 있기 없기.
아, 한 번만.
밖에서 징징대기 있기 없기.
호석이랑 재용이는 집에 갈 거야. 원훈이 거기 살아. 오이 오이, 믿고 있었다고 젠장.
과연 원우짱. 과연 원우짱은.
키사마.
오, 줬어, 줬어, 줬어.
너무 약한데? 오!
칙쇼. 와, 인형을 한 번에 뽑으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아.
인형을 한 번에 뽑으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정말 좋아요.
정말 좋아요?
한 번만 더 때려줘.
자, 인형을 한 번에 뽑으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laughs> 훈씨? 요요 챔피언이 아니라 인형 뽑기 챔피언이라고 불러야 할 것 같은데요.
방금 이거 찍으셨어요?
아니요, 한 번에 두 개 뽑는 걸 찍었습니다. 거의 두 개를 뽑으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라 라라라라 라라라라.
<laughs>